네, 안녕하세요. 베라드입니다. 오늘은 7월 네 번째 이벤트 할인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는 오토바이 특집으로 오토바이와 관련된 이벤트와 할인 소식이 많으니까 오토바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한 주간 열심히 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할인 소식부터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번 주는 부동산 할인 소식이 없습니다. 오토바이 특집인 만큼 MC 클럽하우스라도 할인을 하면 좋았을 텐데 정말 너무 아쉬운 것 같고요. 그럼 이어서 이동수단 할인 품목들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군수품 캐시앤캐리에서 루이너 2000과 블레이저 아쿠아를 각각 35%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대부분의 GTA 유저들이 루이너 2000을 조금 더 추천을 할 것 같은데 저같이 PK를 그렇게 즐겨하지 않는 분들은 블레이저 아쿠아도 나름의 특색이 있으니까 이건 여러분들 취향껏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두 이동수단 모두 CEO 특수 차량 작업을 하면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특수 차량 작업 진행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라고요. 다음으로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할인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X80 프로토와 쇼타로가 각각 35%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고요. 램펀트 로켓과 클리크가 40% 할인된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중에서는 X80 프로토와 쇼타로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GTA 필수 차량까지는 아니지만 성능이 상당히 좋은 이동수단들이니까 이번 할인 기간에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자, 다음은 남부 산 안드레아스 슈퍼오토입니다. D클래스 튤립이 40% 할인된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튤립은 그냥 머슬 카이고요. 특징은 머슬 카니까 앞바퀴를 들 수 있다, 뭐 그 정도밖에 없고 그 외에 별다른 특징이 없는 차량으로 웬만하면은 저는 구매하지 않는 걸 조심스럽게 저는 추천드려 봅니다. 자, 다음은 이벤트 소식입니다. 바이커 사업장과 스턴트 레이스의 레이스가 GTA 달러 경험치가 2배가 되겠고요. 대적 모드 데드라인이 GTA 달러와 경험치 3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바이커 사업장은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평소에 잘 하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2배 이벤트를 하고 있는 이번 한 주간은 코카인 사업장 정도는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계속 미루고 있는데 바이커 사업장 가이드 영상도 정말 빠른 시일 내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람들과 대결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적 모드 데드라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같이 사람들하고 노는 것보다 그냥 혼자 노는 것도 좋다 하시는 분들은 스턴트 레이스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 찍으려고 해봤는데 혼자 해도 나름 괜찮은데 여럿이 하는 것도 좋으니까 이번 한 주간 스턴트 레이스 재밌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매주 있는 이벤트죠. 트위치 프라임 유저와 플스 유저들에게 온라인 접속 시 GTA 달러 보상이 있겠고요. 영원히 끝나지 않는 이벤트죠. 프리미엄 레이스 타임 트라이얼, RC 타임 트라이얼이 이번 주에도 계속됩니다. 레이스 하시는 분들은 이번 한 주간 정말 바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이번 주 이벤트 할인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한 주간도 GTA 재밌게 즐기시기 바라고요. 그럼 또 봐요. 빠잉.